할렐루야. 이 밤에도 하나님 크신 은혜 성도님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어려운 문제들을 만나요. 그럴 때 우리 성도님들 어떻게 합니까? 물질의 문제, 건강의 문제, 가정의 문제, 자식의 문제, 인간관계의 문제, 영적인 문제, 이런 문제들을 우리가 딱 만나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나요? 많은 사람들이 문제를 봐요. 믿음의 사람들은 주님을 봐요. 그 훈련을 평소에 해야 돼요. 그 훈련을 평소에 해야 돼요. 우리가 자꾸 문제만 보다 보면 낙심하고 좌절하고 절망하고 포기하고. 그러나 주님 보면 희망이 생겨요. 주님 보면 승리해요. 주님 보는 훈련을 이 밤에 합시다. 어떤 문제가 와도 자꾸 주님을 봐야 돼요. 그런 사람이 복받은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문제를 보면 염려와 근심과 걱정밖에 없어요. 근데 성경에 염려해라, 밤새도록 염려해라, 그러면 형통하리라, 그런 말씀이 없어요. 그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믿음으로 감사로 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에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자, 여기 신명기서 삼십삼 장은 마지막 모세가 원래는 두 번의 언약을 맺어요. 하나님께서 호렙산에서 한번 언약을 맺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언약을 맺을 때는 여기에 듣는 사람만이 아니라 그 이후에 태어날 오고 오는 세대의 사람들에게도 그 언약은 똑같아요. 그리고 모압 평지에서도 또 언약을 합니다. 신명기서 이십구 장을 한번 볼게요. 신명기서 이십구 장 바로 앞에 있으니까요. 일 절을 볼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약을 두 번 하신 것을 기록했어요. 시작. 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 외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여 모압 땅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의 말씀은 이라. 그러니까 호렙산에서도 이미 뭐를 했어요? 언약을 했어요. 그리고 모압 땅은 어디냐면 이스라엘 이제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해서 마지막 들어가기 직전에 모압 땅에 있는 거예요.
모압 땅. 요 모압에서 건너가면 하나님이 약속했던 가나안 땅. 그러니까 어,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이 다시 언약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게 이십구 장에 있고, 이제 삼십삼 장 오늘 말씀은 이제 이 언약의 말씀을 다시 언약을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 지파별로 다 축복을 하고, 다 축복을 한 뒤에 마지막으로 여수룬아, 여수룬, 여수룬을 축복하는데 이 여수룬이 누구냐 이 말이에요. 원래 원어에 보면 여수룬, 예수룬, 예수 알죠? 예수, 예수룬, 여수룬. 근데 그 의미가 뭐냐면 옳은, 올바른 사람, 그리고 의로운 백성, 그런 뜻이에요. 올바른 자, 아, 또 의로운 백성. 누구를 말하는 것이냐면 하나님을 믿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칭하는 거예요. 자, 지금까지 제가 설명했죠. 지금까지 삼십삼 장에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의 지파별로 축복을 했어요. 그리고 마지막 이거를 통틀어서 이스라엘을 뭐로 불러요? 여수룬아. 여수룬아, 하나님 같은 분이 없다. 왜? 좋은 사람 말 표현할 때 그러죠. 아유, 조권사 같은 사람 없어. 조권사님 신임을 이러셨나 봐. 왜 장로님이 아멘을 안 해가지고. 왜 이제 좋은 사람 할 때, 좋은 사람 할 때, 아, 누구 같은 사람 없어. 그러잖아요. 하나님 같은 없어. 저는 살면서 어떤 사람은 그, 아유, 얼마 전에도요, 어느 그, 좀 믿음 약한 사람 같아. 아, 뭐 교회 가고 교인이 어떻고 누가 어떻고 막 그래. 제가 그랬어요. 나는 만나는 모든 크리스찬 다 좋았다. 진짜 예수 믿는 사람만큼 좋은 사람들이 없어요. 그렇지 않나요? 전 진짜 교인들만큼 좋은 사람들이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 인간하고 비교하면 안 돼. 하나님 같은 분이 없어요. 왜 그러느냐? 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기 때문에 그러냐? 그분이 너를 도우시려고 하늘을 타고 궁창에서 위엄을 나타내신다. 쉽게 말할게요. 하나님께서 우리 도우시려고 하늘에서부터 오셨다 이 말이에요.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도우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돼요. 우리가 있으면 얼마나 있고 우리가 알면 얼마나 합니까? 하나님이 도와야 우리는 살아나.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우리는 교만해가지고 조금만 먹으면 나요 그래. 나요. 조금만 있어봐요. 건강 조금 있으면 나요 하죠. 물질 조금 있으면 나요. 조금만 알면 나요. 내 힘으로 산다 이거예요. 아니야. 우리는 주여 해야 돼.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하나님 내 손 잡아 주옵소서. 나를 도와 주옵소서. 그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 여러분, 우리 인간은요 진짜 약합니다. 저도 그래도 건강한 편이거든요. 그죠? 저는 우리 집안은요 태생이 건강해요. 근데 건강 자부할 거 어때? 하나님이 훅 불면 그냥 날아가. 돈 아무리 많은 돈 재산을 갖다가 막 여러분 아, 어디다 감춰놓을 거예요? 은행에, 금고에, 금사서 소용없어요. 하나님 한번 훅 불면 순식간에 날아가. 있는 척하지 말자. 아는 척하지 말자. 건강한 척하지 말자. 하나님이 주셔야 돼요. 하, 여기 현대아파트 할머니들 진짜 대단해요. 저는 일찍 그래도 일찍 나오는 편이거든요. 아이고 현대아파트에 막 씩씩거리면 걷는 분 보면 젊은 사람 없어요. 다 할머니 할아버지들이야. 어떤 분은 세 시부터 돌아요. 어, 혼자 막 혼자 돌아. 세 시부터 돌아. 그거 백날 해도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으면 소용없어. 따라합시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 사람이 진짜 겸손한 사람. 여러분 물질 있다고요? 그거 풀면요 내 거 아니야. 어느 분 그러더라고요. 쓴 것만 내 거라고. <laughs> 쓰세요. 쓴 것만 내 거야. 그럼 하나님 나라에는 예수의 이름으로 심어놓은 것만 내가 하나님 나라에 저축해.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실 우리는요, 저는 요즘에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 이 세상은 진짜 소풍과 같다고. 전 정말 이런 걸 가지고요, 제 인생을 그렇게 돌아봐요. 짧은 인생이요. 근데 소풍 가서 어떤 애는 하루 종일 싸우다가 끝납니다. 아니 소풍 가서 왜 싸워? 소풍은 너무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소풍 왔는데 싸우는 사람이 있다니까. 부부지간에 날마다 싸우고, 형제지간에 싸우고, 이웃지간에 싸우고, 아우 바보 같은 사람. 행복하게 살아. 우리 식구만큼만 살면 돼. 아니 사랑해도 짧은 인생 왜 미워하고, 아이고 원수 덩어리, 그 사람이 원수야. 행복하게 삽시다. 소풍 왔잖아요. 소풍 왔으면 얼마나 좋아.
우리 인생은 뭐예요? 소풍. 근데 제가, 저는 소풍 날이면 얼마나 행복, 막, 이, 잠이 안 와. 아침잠 많은 제가요, 그날만큼은 벌떡 일어나. 왜? 소풍 즐거워. 기대, 기대가 돼요. 근데 어떤 애는 걸어가면서, 어, 여기 왜 걸어가느냐고 그러면서 그 원망 불평하는 사람 평생 원망 불평하고 그렇게 살더라고. 그게 팔자예요. 예수 믿는 사람은 이 팔자를 고쳐야 돼. 아멘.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은 팔자를 고쳐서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는 인생길 걸어가야 돼. 그러려면 어쩔 수 없어요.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요. 하나님 같은 분 없어요. 하나님 같은 분 없어요. 사람들은 다 배신해. 아무리 잘해도. 여러분 그러잖아요. 검은 털 있는 짐승은 건드지 말라. 사람은요, 아무리 친하게 하고 잘해줘도 다 배신해. 하나님은 그런 적이 없어요. 하나님은 거짓말도 하지 아니하시고 배신도 하지 아니하시고 내가 하나님을 떠나는 거지 하나님 절대로 나를 버리시지도 떠나시지도 않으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이 밤에 여러분들을 도우러 오셨어요. 우리를 도우러 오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만이 아니라 이 땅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 모두를 하나님께서 도우시려고 하늘을 가르고 오셨어요. 하늘을 타고 궁창에서 위엄을 나타내시고 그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사람은 진짜 지혜로운 사람, 똑똑한 사람, 믿음 있는 사람, 복받은 사람. 그래요. 하나님은 도우려고 오셨어요. 그 하나님께 도움을 구합시다. 하나님께 도움을 구합시다. 근데 도움을 구하는데요, 이런 경우가 있어요. 제가 우리 동네에 불이 한 번 난 적이 있어요. 근데 불이 났는데요, 그 불난 집 사람이 불이야! 막 그렇게 막 고래고래 소리를 불 났는데. 야, 얼마나 그 동네 사람들이요 다 왔다니까요. 동네 사람. 사람들이 도와주려고 온 거야. 근데 우리 친구, 그 친구네 윤춘호라고 하는 친구가 있는데, 아니 불을 떼다가 그 며느리가 불을 이렇게 이렇게 단 거야. 그래서 부엌이 불이 난 거예요. 근데 춘호라고 하는 친구가 보니까 거기서 자기 형수가 나오는데 불이야 불이야 이러고 나오더래요. 김승호 권사님 이러지 마세요. 그리고 누가 도와줘요? 누가? 부엌 다 탔어요.
오늘 이 밤에는 나를 도우시는 그 하나님 앞에 진짜 도움을 구하세요. 내 간절할 만큼 구하세요. 네? 간절할 만큼 구하세요. 제가 성도님들 모시고 저기 운전하면서 갈 때가 많잖아요. 운전하면서 갈 때 많으면 막 급한 사람이 있어요. 진짜 급한 사람. 그냥 적당하게 급한 사람은 아우 한 십 킬로미터 가야 돼. 아, 그 정도 괜찮아. 아우 이거, 이거 깜빡하고 지나가네요. 급하지 않은 사람은 그까짓 거 견디더라고. 근데 급한 사람은 무조건 생각해요. 여러분, 하나님께 구하려면 급해야 돼. 적당하게 하지 말고. 진짜 믿음이 뭐예요? 하나님이 아, 뭐 귀머거리라 그런 게 아니야. 내가 안타까워서 주여 하는 거지. 부르짖는 거지. 할렐루야. 아멘. 야, 하나님은 나를 도와주시, 우리가 아니야. 누구를 도와주시려고? 나를 도와주시. 누구 도와주시려고? 손은 뒀다 어디다 쓰려고? 누구 도와주시려고? 믿으세요. 나를 도와주시려고 하늘을 가르고 오신 줄로 믿으세요. 그 하나님 만나면 모든 문제요, 그분께서 다 해결해 주셔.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있어요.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해결되는 것이 내게 복이야. 우리는요, 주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다 욕심꾸러기야. 내 생각대로는 다 죄짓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그게 복 있는 사람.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 의로우신 하나님, 공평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믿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본문에 보니까 이십칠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해요. 시작. 영원하신 하나님이 네 처소가 되시니 그의 영원하신 팔이 네 아래에 있도다. 그가 네 앞에서 대적을 쫓으시며 멸하라 하시도다. 자, 우리나라 번역은 우리가 이렇게 이해하기 쉽도록 했는데 원래 원, 원래의 뜻은 하나님이 네 처소가 된다라는 말은 하나님이 너의 피난처가 된다라는 뜻이에요.
아멘.
여러분, 애들 보면요 막 무섭잖아요. 무서우면 어디로 피해? 어디로 피해요? 그래, 엄마 아빠예요. 막 무섭잖아요. 엄마 아빠한테로 가요.
영원하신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가 돼야 돼요. 근데 사람들은요, 썩어질 것에 피해. 돈에다가 피하고 세상 썩어 없어질 권력에 피하고. 아니에요. 우리가 피해야 될 곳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하나님께 피하는 자가 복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피난처가 될 때 내가 진짜 그곳에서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피난처가, 하나님이 피난처가 되는 사람은 코로나십구 두려워하지 않아. 세상 질병 두려워하지 않아. 세상 어떤 풍파 두려워하지 않아. 우리 집사람이 그거는 알 거예요. 저는요, 이 코로나, 뭐 어떤 사람은 막 코로나 막, 아, 그런데 이게요, 영적인 싸움도 똑같다고 저는 봐요. 물론 저도 걸릴 수 있지. 왜 안 걸리겠어요? 근데 두렵지가 않다니까? 저는 원래 두려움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에요. 진짜 두려움이 많은 사람. 그런데 안 두려운 걸 어떻게 해? 근데 이게 이런 거예요. 내가 한번 탁 싸워서 이겼잖아요. 그럼 얘는 내가 이긴 거는요, 두렵지가 않아. 제가 중학교 딱 들어갔는데 수철이라는 애가 있었어요. 요거 진짜 나보다 요거만 해. 얘는 오 번이고 나는 삼십 번이야. 이게, 이게 순, 키 순서대로 번호를 먹이는 거거든요. 수철이라는 애인데 키가 오 번이라 했는데 진짜 작아요. 어깨밖에 안 나. 근데 얘가요, 이완용이라고 하는 친구가 있어요. 이완용이라는 친구는요, 나보다 훨씬 커. 이 이래. 근데 얘가요, 야, 내 가방 들어. 그러면 좋은 그릇이도 좋은 불에도 돼요. 야, 이게 이렇게 큰 애를 어떻게 얘가 그럴까? 큰 애가 약간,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좀 덜 떨어졌어. 그래가지고요, 무조건 가가지고 야! 딱! 한 방 하고서 내 말 들어. 그러면 어, 어, 그 말 듣는데. 근데 나는 얘가 너무 커가지고. 근데 해보니까요, 어, 얘가 말을 고분고분 듣는 거야. 한 번 이기고 나면 두렵지가 않은 거야. 여러분, 원래 믿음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살아가는 동안 나를 두렵게 하는 질병, 세상 문제, 그 어떤 것도 예수의 이름으로 이겨야 돼요. 네. 여러분, 여러분 귀신 쫓아봤어요? 저 쫓아봤는데 이게 한번 쫓고 나니까 귀신이 무섭지가, 처음에는요, 어, 귀신 쫓아내는데 무서워요. 이게 나가야 말이지. 또 이게 나를 깔보는 것 같아. 안 나와.
근데 한번 쫓아내고 나니까 우스워. 우스워. 할렐루야. 모든 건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염려, 근심, 걱정을 갖다 주는 모든 문제들 한 번 이기고 나면 별것도 아니에요. 두려워하지 맙시다. 영원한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가 되면 나는 평안을 누릴 수 있어요. 그게 믿음이에요. 뿐만 아니라 그의 영원하신 팔이 네 아래에 있도다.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시면요, 세상 누가 보호해 주지 않아도 상관없어. 다혈단신 나 혼자 있어도 아무 상관이 없어. 아무것도 없어도 상관이 없어. 왜? 영원하신 그 하나님의 팔이 나를 붙잡고 있기 때문에. 오늘 이 밤에 그 하나님 만납시다. 그 하나님의 도움을 받읍시다. 그 하나님께 피합시다. 나의 피난처가 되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가 네 앞에서 대적을 쫓으시며 멸하라 하시도다. 대적이 뭐예요? 나를 두렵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 살다 보면 나를 두렵게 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나의 미래, 나의 건강, 물질, 나의 자식, 모든 게 두려움을 주는 거예요. 상관없어요. 하나님께서 쫓아내 주시면 돼요. 이 밤에 나를 두렵게 하는 모든 대적은 예수의 이름으로 떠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떠날지어다. 쫓아내면 돼요. 대적을 쫓으시며 멸하라 하시도다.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도와주시고. 이십팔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해요. 시작. 이스라엘이 안전히 거하며 야곱의 샘은 곡식과 새 포도주의 땅, 땅에 홀로 있나니 곧 그의 하늘이 이슬을 내리는 곳에로다. 쉽게 말할게요. 하나님이 도우니까 은혜의 장소가 되는 거예요. 풍성한 곳이 되는 거야. 이건 다른 것이 아니라, 자, 이스라엘이 안전히 거하며 야곱의 샘은 곡식과 새 포도주의 땅에 홀로 있다. 곧 그 하나님께서 뭐를 내려주세요? 이슬을 내리기 때문에 그렇다. 자, 이 말은 이런 거예요. 자, 우물이라든가 이런 것은 고난을 말하는 거예요. 우물가의 여인, 이거는 고난을 말하는 거예요. 왜? 문제가 있어. 아기를 낳지 못하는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그죠? 아기를 낳지 못하는 문제. 또 자기가 풀지 못했던, 아직도 계대법을 지켜야 되는 그 무거운 짐을 지고 있었던 고난받는 여인을 표현한 거예요. 그런데 하늘에서 오는 비와 이슬은 고난이 아니라 은혜의 축복이에요.
그래서 이른 비와 늦은 비에 축복. 날마다 여러분 이스라엘 중동 이 지역은요 비가 안 와. 겨울철에 십일월, 십이월, 일월, 이월 요때 사 개월만 오지 나머지는요 그냥 땡볕이야, 땡볕. 그래서 살아남는 게 없어. 근데 유독 살아날 수 있는, 식물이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것은 뭐예요? 이슬이에요, 이슬. 아, 그쪽은요 이슬이 엄청 많아요. 저는 제가 진짜 그 저녁에 일부러 나가서 호텔 앞에 있는 자가용 있죠? 본래 그걸 이렇게 훑어봤어요. 비 온 것만큼 물이요 응건해요. 이렇게 쫙 하면 막 비가 와가지고 고여있는 것처럼 샥 하면 물이 샥 해요. 그것 때문에 나무들이 사는 거예요. 우리가요 살아가는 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가 없어요. 은혜로 구원받는 거고 은혜의 선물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야곱의 샘은 곡식과 새 포도의 땅에 홀로 있다. 곧 그의 하늘이 이슬을 내리는 그곳에 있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그 누구도 살아갈 수 없음을 깨닫길 바랍니다. 마지막입니다. 이십구 절 시작. 이스라엘 너는 행복하다. 자, 잠깐만 잠깐만. 자, 하나님께서 말씀한 이 모세를 통해서 마지막 모세가 유언처럼 축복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마지막으로 유언처럼 축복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 왜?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아무도 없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해서 그들을 구원하신 것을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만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행복한 사람. 행복한 사람. 제 품에서 돌아가신 분들이 몇 분 계세요. 제가 안고 마지막 기도하고 돌아가신 분도 계시고 제가 돌아가시 직전에 만난 사람들이 참 많아요. 전도사님들은 잘 알 거예요. 근데 제 품에서 목사님, 목사님이 가르쳐준 대로 저 구원받아요. 야, 그리고 마지막 눈을 다 감으시는 분이 계세요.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 구원받았기 때문에. 너같이 구원받은 자들이 없어요. 여러분, 이게 예수 믿는 건 기적이에요. 지금 칠십오억, 칠십오억이라고 하는 사람이 여기 살고 있는데, 이 땅에 살고 있는데, 그 중에 내가 선택받았다는 건 기적입니다. 예수 믿는다는 것만큼 큰 기적이 없어요. 따라합시다. 나는 행복자로다. 근데 얼굴 이러고 다니면 되겠어요?
살아가는 모습 보면 알아. 구원받은 사람은 얼굴이 바뀌어요. 구원받는 사람은 언어가 바뀌고 얼굴이 바뀔 수밖에 없어. 왜? 구원의 그 축복을 누리고 있기 때문에. 그 어떤 것도 빼앗아갈 수가 없어. 구원받은 여러분들은 행복한 사람이에요. 따라합시다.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할렐루야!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행복을 누리세요. 행복을 누립시다. 그 어떤 것도 그 행복을 빼앗아갈 수가 없어. 여러분, 구원의 기쁨은 아무도 빼앗아갈 수가 없어. 여기서 아멘하면 뭐예요? 집에 가서 또 원망하고 불평하고 앉았네. 아니에요. 여기서 아멘 했으면 집에서도 아멘이야. 그게 진짜 신앙입니다. 이스라엘이여, 이 말은 우리 믿음의 사람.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 우리 믿음의 사람. 너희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셔. 나를 구원하신 분은 우리를 돕는 방패인 줄로 믿습니다. 그 어떤 것도 이겨낼 수 있어요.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는 안전함을 누리면 돼. 평안함을 누리면 돼. 왜? 주님이 방패셔. 할렐루야. 뿐만 아니라 내 영광의 칼이시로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이 말은 쉽게 말하면 정복한다는 거예요. 정복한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은 주님께서 이겨왔기 때문에 주님 때문에 승리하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오늘 말씀 간단하게 말하면 하나님은 나를 도우려고 여기까지 오셨어요. 우리는 행복한 사람이에요. 그분이 나의 피난처가 되시고 나의 방패가 되시고 싸워 이기는 칼이 되시고, 할렐루야. 그 주님만 바라보고 그 주님께 나의 도움을 구하고 그러면 해결받고 돌아가는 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